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 지수 3100으로 보는 한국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스피 지수와 한국교회의 미래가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교회의 미래도 경제적인 원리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유지가 되려면 헌금이 있어야 되는데 그 헌금은 결국 성도들에게서 나오죠. 성도들의 가계가 어려워지면 교회 재정도 어려워지는 겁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 물론 경제가 교회의 모든 것이 될 수는 없어요. 제가 목사인데 그걸 모르겠습니까? 근데 저는 지금 한국 교회가 너무 걱정이 됩니다. 뭐 진리의 문제로 걱정하진 않아요. <laughs> 진리의 문제는 또 다른 영역이죠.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경제적인 문제예요. 코스피가 3100이라는 것은 버블입니다. 제 주장과 생각과 저의 판단이 틀리기를 바래요. 저는 제발 제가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3100은 버블이에요. 버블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버블이다. 그럼 언젠가는 이 거품은 꺼지게 되어 있다. 거품이 꺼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앉게 될 것이고 수많은 개미들이 이제 늘 돈이 없어서 결국은 마지막 10,000원짜리까지 다 털어넣었는데 이게 거품이 꺼지게 되면 엄청난 경제적인 타격을 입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타격이 그냥 자기 돈 잃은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생깁니다. 여러분, 물가가 올라갈 거예요. 돈은 잃었어. 근데 물가는 더 올라가. 그러면 자기가 맞는 경제적인 타격은 두세 배인 거예요. 여러분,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든지 금리 조정을 해야 됩니다. 정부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금리 조정을 할 거예요. 근데 이 금리 조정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인플레이션을 그러면 못 막을 수도 있어. 못 막아도 문제인 거야. 금리 조정을 하려면 미국의 금리를 봐야 되거든. 미국의 금리와 한국은행이 맞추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가 오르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미국의 금리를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도 너무 힘들거든요. 자, 그러면 금리를 올렸다 생각합시다. 미국 상관하지 말고 금리를 올렸어. 그러면 예금 이자가 높아지겠지만 이미 예금이 없어. 왜? 주식에 다 투자했으니까. 그러면 반대로 대출금리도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인 거예요. 뭐가 문제냐면 한국 교회가 최근까지 너무 많은 교회를 신축했어. 신축을 할 때 자기 돈으로 100% 다 신축한 교회가 어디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신축을 했어. 새로 건물을 지었단 말이야. 교육관을 짓고 땅을 사고. 그런데 그때 모든 돈을 현금으로 결제한 교회가 어디냐 이거지. 그리고 그것을 고정금리로 했을까요? 아니죠. 대부분 다 변동금리로 대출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대출금리가 계속 높아져. 그럼 그 금리가 높아지면 그 이자가 높아지는 거 아닙니까?
대출한 돈의 이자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대출한 돈의 이자는 어떻게 갚을 거야? 한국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고민하셔야 돼, 이거. 이거 고민 안 하면 나중에 큰일 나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대주주 요건이 3억이 되는 게 4월 1일이야. 올해 4월 1일이라고. 4월 1일인데 4월 1일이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될지는 저는 다 모르지만 어떻게 하든지 대주주가 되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고, 그러면 매도가 많이 되겠죠. 매도가 많이 되면 지금 또 작년 11월인가부터 공매도가 풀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매도 들어갈 것이고 주가는 하락이 돼. 그거 어떡할 거야? 그러면 이제 거품이 빠지기 시작하겠죠. 조금은 빠질 거예요. 그럼 거품이 빠지면 어쩔 수 없이 이 경제적인 위기와 인플레이션이 점차 점차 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올해 연말 되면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어요. 제가 틀리길 바랍니다. 근데 인플레이션이 왔어. 그러면 금리는 높아질 거고 대출금리 높아질 거고 교회는 갚아야 될 빚이 많아져. 하지만 적어도 작년부터 시작해서 코로나가 올해 말까지 계속 갈 건데 정부는 어떻게 하든지 올해 말까지 붙잡을 거란 말이에요. 이 코로나를. 왜? 어떻게 하든지 백신이 와도 70%가 맞아야 이게 공동체 항체가 생기니까 집단 항체라고 하죠. 그런 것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70%까지 맞으려면 백신이 와야 되잖아. 근데 우리나라 지금 백신이 와서 70%가 맞으려면 최소 11월이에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 빨라지면 감사한 거지. 하지만 예측할 때는 11월이라고. 그러면 2년 동안 여러분 교회가 지금 맞은 그 경제적인 폭탄은 어떻게 할 거야? 근데 그 뒤로부터 성도들이 계속 전부 다 교회로 몰린다는 보장이 있어요? 한국교회 목회자 그리고 담임 목사님들, 장로님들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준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신축해가지고 성도들이 많이 모이니까 기분 좋죠. 그거 빚을 어떻게 갚을 건데? 그 이자를 어떻게 갚을 거야? 이자는 지금 갚을 수 있지. 하지만 금리가 높아지면 그 이자를 어떻게 다 감당할 거야? 성도는 계속 줄어가고 헌금은 계속 줄어갈 건데. 지금 돈을 허튼 데 쓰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여러분, 지금 돈이 있을 때, 아직까지 코로나 때문에 사역을 잘 못해가지고 돈을 못 쓸 때 돈을 모아놔야 돼. 지금 모아놓지 않으면 금리 이자를 갚지 못해서 교회 딱지 붙을 수 있어요. 빨간 딱지. 그리고 그때 해야 될 사역을 아예 못할 수 있어. 빚 갚느라 말이죠. 저는 이 지금 3100이라는 숫자가 코스피 3100 이게 저한테는 엄청 지금 걱정인 거예요. 특별히 빚 있는 교회, 특히 빚이 많은 교회, 교회 건축을 한 지 얼마 안 된 교회, 진짜로 이거 대비하셔야 돼요. 금리가 오를 것을 대비하셔야 되고 인플레이션이 올 것도 여러분 대비하셔야 돼요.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교회 돈 막 쓰면 안 돼요. 물론 교회 돈이 없으니까 막 쓰진 않겠지. 지금 헌금이 없는데 어떻게 쓰겠어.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돈을 아끼가지고 어쨌든지 계속해서 건축비를 갚기 위한 돈을 계속해서 힘들지만 예금을 해놔야 돼요.
아니면 진짜 교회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의 단순하게 알렙 목사의 추측이에요. 그냥 예측이라. 제가 틀리기를 바래요. 저는 진짜로 제가 틀리길 바래요. 하지만 제가 안 틀리면 어떡해? 제가 맞으면 어떡해? 근데 이것을 이야기 안 하면 어떡해? 진짜 한국 교회가 정말 걱정이 되거든. 특히 빚이 많은 교회는 너무 힘들 거예요. 지금도 힘들겠지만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거에 대한 대비를 조금이라도 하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진짜 문 닫는 교회가 정말 많아질 수도 있어요. 제가 틀리길 바랍니다. 제가 맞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틀리길 바래요. 하지만 진짜 그럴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는 교회가 여러 가지 재정을 사용하는 부분에 대한 패러다임도 바꿔야 되고, 막 땅 사고 이런 것 제가 막지는 않을게요. <laughs> 그거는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빚이 있는 교회라면 빨리 그 빚에 대한 이자가 높아질 것을 대비하셔야 될 것 같고, 땅을 사더라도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땅을 사는 것이 지금은 맞지 않는가. 조심스럽게 예측하면서 한번 여러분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참고로 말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저는 제가 틀리기를 바랍니다. 제 제안이 쓰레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한 번쯤은 신축한 교회 담임 목사님, 장로님들은 들어보시고 이걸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우리 교회 괜찮아. 그렇게만 하십시오. 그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이니까. 하지만 고민을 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 알렙 목사가 말한 대로 경제가 흘러가면 우리한테는 진짜 리스크가 큰 것 같아. 그러면 한 번쯤 당회를 열어서, 제직회를 열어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교인들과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 코스피 3100이라는 것이 한국교회의 재정에 큰 타격을 주지 않기를 바라면서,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순리라면 그것을 한국교회가 빨리 대비하고 준비하여서 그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고 앞으로 미래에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알렐루야!